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말씀이요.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게 뭐냐면 역사, 그리고 한올이라는 교명의 의미, 그 다음에 추구하는 인재상, 그리고 특색 있는 교육과정이 전부 연계된 게 그걸 완성시키는 것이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고등학교가 지금 세상은 많이 변하잖아요. 옛날에는 많이 한꺼번에 암기를 잘한 사람이 서열을 잘 나누면 좋은 대학도 가고 성공한다고 믿었는데 지금은 생각하는 사람, 창의적인 사람을 원하는 사람을 지금 대학에서도 뽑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걸 제도로 해서 많은 학생들이 도전하고 있잖아요. 우리 고등학교에서 아무리 좋은 시설, 아무리 좋은 교육과정을 가졌다 하더라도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그거를 알고 도전하지 않으면 큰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지금 저 미디어 literacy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탐구하고 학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서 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학교가 되고 여러분들도 좋은 학교를 사랑하는 그런 좋은 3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네.